1979년 부산시 동래구의 한 하수구에 신문지로 감싸진 여성의 시신 일부가 있다는 신고가 경찰에 접수됐다. 발견 당시 손가락이 전부 절단되어 있었던 시신은 신원을 파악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하게 훼손되어 있었다. 잘려진 손가락의 일부분에서 어렵게 지문을 채취한 경찰은 피해자가 인근 다방에서 일하던 양씨라는 사실을 확인했다. 그리고 부검 결과 사인이 교살이라는 사실을 파악한 경찰은 양씨의 동거남이었던 이양길을 유력한 용의자로 특정했다. 이 씨가 사건 직후 다니던 회사에 사표를 제출하고 퇴직금을 받아 어디론가 잠적해버렸던 것이다. 이에 경찰은 이 씨의 집을 압수수색했고 범행에 사용된 것으로 보여지는 톱 등을 발견했다. 게다가 이 씨의 가족들은 다락에 여인이 있었고 사건 당일 밤 그가 자전거를 타고 어디론가 나가는 것을 보았다고 진술했다. 경찰은 이 씨를 전국에 지명수배했고 얼마 후 대구로 도피한 그를 불심검문 끝에 검거한 후 자백을 받아냈다. 이 씨와 2년간 동거하던 피해자 양 씨는 그의 폭행을 견디다 못해 이별을 통보하고 가출을 했다. 그러던 중 이 씨는 양 씨에게 자신이 보관하고 있던 그녀의 가족사진을 돌려주겠다고 양 씨를 속여 자신의 집으로 유인했다. 그리고 다시 사귀자고 애원하다가 그녀가 거절하자 양 씨의 입을 막고 나일론 끈으로 손과 발을 묶어 협박조로 화해를 간청했다. 그럼에도 피해자가 거절하며 반항하자 이 씨는 그녀를 살해하고 시신을 그대로 둔 채 1시간 동안 거실에서 축구 중계를 보고 돌아왔다. 이후 인근 시장에서 비닐 등을 구입한 이 씨는 다락에서 시신을 훼손한 후 하수구와 재래식 화장실에 분산해 유기했던 것이었다. 대법원에서 사형을 확정받은 이양길은 1985년 대구교도소에서 교수형에 처해졌다.